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이 하루, 말씀 충만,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마태복음 십육 장 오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논의하여 이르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의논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며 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였는지를 기억하지 못하느냐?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이 있기 전 바로 앞에 어떤 내용이 나오냐 하면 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의 내용에 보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와서 하늘로서부터 오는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요나의 표적 이외에는 다른 것을 보여줄 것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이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한 것을 계기로 해서 이제 이어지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 제자들에게 그들의 가르침, 그들의 교훈을 경계하라라는 교훈을 주고 계시다는 겁니다. 이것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과 육 절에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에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하시기 전에 어떤 사건이 있었느냐 하면 앞에서 이제 십오 장에서 떡 일곱 개와 생선 두 마리로 사천 명을 먹이신 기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기적이 있은 곧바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하늘로부터 오는 또 다른 표적이 없습니까? 라고 요청한 것이죠. 게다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처럼 예수님이 보여주신 가르침과 예수님이 보여주신 하나님 나라의 표적들을 제자들은 직접 옆에서 보지 않았습니까?
그 가르침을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온전히 믿고 의지하지 않았기에 이들을 향해 지금 교훈하시기 위해 의도적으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이야기 이후에 예수님께서 무슨 얘기를 하시냐? 누룩 얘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누룩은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상징적인 측면이 있죠. 첫 번째 측면은 다른 것에 영향을 준다라는 영향력의 측면이고요. 두 번째는 적은 양이 많은 부분을 변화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영향력의 강력함 혹은 영향력의 넓은 범위에 대해서 상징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물론 그 영향력은 앞서 십삼 장에서 천국을 누룩에 비유할 때 선한 영향력으로 나타났지만 오늘 본문에서 이 누룩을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교훈에 비유할 때는 부정적인 의미에서 누룩의 영향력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육 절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라고 말씀하시자 제자들의 반응이 너무나도 일차원적입니다. 그 말씀을 이해하고 곱씹고 영적인 경계태세를 다 갖추기보다 오히려 제자들은 뭐라고 합니까? 칠 절에 제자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이렇게 얘기합니다. 앞서 무슨 일이 있었다고요? 칠병이요 일곱 개의 떡과 두 개의 물고기로 일곱 광주리를 남겼던 기적을 그들이 경험했고, 이동하면서 누가 그거 챙기겠지 하고 아무도 안 챙겼다는 것이죠. 그러니 뒤늦게 예수님께서 누룩 얘기를 하니까 떡 이 얘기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어, 그, 그거 왜 안 가져왔지? 너무나도 일차원적이고 너무나도 초등학생 같은 그런 반응 아닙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왜 이런 오해를 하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그들이 관심 갖는 것이 예수님이 관심 갖는 것과 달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늘 제자들의 영적인 상태를 살피면서 영적인 삶에 관심을 가지고 그 영적인 삶이 육체적인 삶으로 나타나도록, 삶의 실천으로 나타나도록 그렇게 끊임없이 영과 육에 관심을 가지고 계셨죠. 그런데 제자들은 아직 영적으로 어두웠습니다. 그러니 육신적이고 물질적인 것에 대한 관심이 컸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같은 말씀을 하셔서 누룩 얘기할 때 예수님은 우리의 영혼을 영적 태-, 경계를 갖출 수 있도록 영적 경계 태세를 갖추는데 관심을 가졌지만 제자들은 아, 그 떡을 안 가져왔네? 그러면서 먹는 떡에 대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그렇게 따라, 따라다니고 가르침을 받고 예수님으로부터 그렇게 수많은 기적을, 어, 보여주신 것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의 관심은 여전히 육신적인 것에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관심이 다르면 이해도 다릅니다. 똑같이 하나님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을 듣는 사람의 관심에 따라서 말씀에 대한 이해와 해석의 정도가 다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 적용되는 정말 폭넓은 말씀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만, 그러나 또한 그 관심이 하나님의 관심과 달라지기 시작하면 엉뚱하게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서 그걸 너무 기복적으로 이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서도 그걸 인간적으로 이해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관심은 언제나 하나님과 일치된 관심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이 나의 생각이 되고 하나님의 눈길이 머무는 그곳에 우리도 함께 눈길을 주면서 하나님이 가라 하시는 그곳으로 달려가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그 사명을 이루어가는 바로 그런 사람, 그가 하나님과 일치된 관심을 갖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우리의 관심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살펴보시면서 늘 하나님과 우리의 관심을 일치시켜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의도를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아이고 우리가 떡을 안 가져왔구나 염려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질책하시죠. 팔 절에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그랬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가진 관심은 우리의 믿음을 말해주는 것이죠. 제자들이 떡에만 관심을 두었다는 것은 그들의 믿음이 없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무엇에 관심을 두느냐 하는 것에 따라 우리의 믿음이 결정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셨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에는 상-, 관심이 없고 오히려 그 이후에 우리에게 더해 주실 하나님의 축복, 먹고 마시고 입고 이런 세상적인 문제에만 관심을 갖는다면 우리의 믿음이란 정말 보잘것없는 믿음에 불과할 것입니다. 예수님께 꾸중을 듣고 위축되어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부드럽게 예수님 말씀의 의도를 설명해 주시죠. 구 절에서 십일 절에 보시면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며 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였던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아멘. 생각해 보세요. 제자들은 떡 때문에 염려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그들의 곁에 있기 때문이죠.
물론 예수님이 항상 떡을 주시고 그런 기적을 베푸시는 건 아니지만 예수님은 얼마든지 그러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온전히 믿기만 하면 그들은 떡 때문에 고민하고 염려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온전히 믿지 못했기 때문에 떡 때문에 염려하고 근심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결국 그들의 관심이 그들의 믿음을 증명해주고 있었던 것이죠. 그들은 너무나도 연약한 믿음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믿음이 없을 때 우리 성도들도 불필요한 염려와 근심과 걱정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래서 그, 그 주님께 구하기만 하면 그분은 우리의 모든 필요들을 더해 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분이심을 믿고 확신하면 우리는 염려할 것이 없죠. 그런데 이 사실을 온전히 믿지 못하니 하나님께 아무것도 구하지 못하고 구하지 못하니 얻을 수도 없고 그러니 염려와 근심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풍성히 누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누룩에 대해 살펴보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바리새인의 누룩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형식주의, 또 가식적인 신앙생활을 의미하죠. 이미 마태복음 육 장에서 예수님께서 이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구제하지 말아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하지 말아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금식하지 말아라. 저 바리새인들을 향해 얼마나 예수님께서 꾸짖고 책망하셨습니까? 이렇게 가식적인 신앙생활에 빠져있는 저들, 결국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늘의 상을 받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같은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도 나중에 이제 다시 등장하실 건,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때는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향해 화 있을진저 라고 저주를 선포하시면서 그들의 위선, 가식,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책망하셨습니다.
이러한 위선은 겉은 번지르르한 것 같지만 그 속은 회칠한 무덤 같아서 썩은 시체가 들어있어요. 무슨 뜻입니까? 겉과 속이 다른 신앙은 결국 죽은 믿음이라는 것이죠. 그러한 경건 생활은 겉으로는 번지르르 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전혀 인정해 주시지 않는 경건 생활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이 형식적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을 온전히 다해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 앞에 더 경건히 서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반면에 사두개인들의 누룩은 아주 세속적인 특징을 갖습니다. 사두개인들의 신앙의 특징은 부활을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후 세계를 믿지 않아요. 그러니 그들의 관심은 온통 현실 세계에 있을 뿐입니다. 현실에서 잘 살고 현실에서 권력을 얻고 현실에서 복받는 것만이 그들의 유일한 관심이었습니다. 당연히 이들은 언제나 이 땅에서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사는 세속주의자들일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이 사두개인들처럼 세속적인 가치관에 물들어 살아가는 성도들이 적지 않습니다. 비록 예수님을 믿는다고는 하지만 우리의 삶의 목표가 하나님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해야지 말씀도 듣고 아멘도 하고 기도도 하면서 그들의 관심은 여전히 세상의 것에 있습니다. 세상의 성공, 세상의 출세, 세상에서 더 물질을 얻는 것, 여기에 마음을 빼앗기며 살아가니 하늘의 복을 받지 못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바리새인들의 누룩, 저 가식적이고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멀리하고 겉과 속이 일치되고 말씀과 삶이 일치되고 일상과 신앙이 일치되는 생명력 넘치는 신앙생활을 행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저 사두개인같이 세속주의를 멀리하고 자신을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는 참된 경건의 소유자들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들었음에도 예수님께 또 다른 표적을 구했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처럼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지 못하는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온전히 믿지 못해서 우리 온통 관심이 떡을 향해 있음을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바리새인의 외식과 형식주의적인 신앙을 주의하여 겉과 속이 일치하는 신앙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사두개인들의 세속화의 누룩을 주의하여 더욱 경건에 힘쓰는 경건한 사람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리하여 예수님을 하늘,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따르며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살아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